제가 예전에 라이브 방송 때 연애시장에서 어려운 그룹들에 대해서 한번 얘기한 적이 있었는데, 제가 얼마 전에 결혼정보회사에 갔다 왔잖아요. 그때 커플 매니저님하고 이런저런 얘기를 하면서 느낀 건데, 제가 얘기했던 연애시장에서 어려운 그 그룹들이 여지없이 결혼시장에서도 가장 어려운 그룹에 속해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이 얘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결혼하는 타이밍이 다를 뿐 결혼할 사람들은 늦게 하든 빨리 하든 다 하는데, 나이가 어떻다고 결혼을 못하고 그런 것보다 결혼이 어려운 그룹들이 있어요. 이 얘기는 그림판이 필요해요. 그림판. 여기 세 그룹에 있는 여자들의 사랑의 짝대기가 가장 많이 향하는 곳이 한 군데죠. 요로 많이 갑니다. 30대 능력남. 이렇게 사랑의 짝대기가 30대 능력남에게 여자들의 짝대기가 가장 많이 쏠려요. 이건 어쩔 수 없어. 그럼 이제 여기서 30대 능력남의 사랑의 짝대기가 어디로 가느냐? 당연히 여기로 옵니다. 어리고 예쁜 여자 여기로 와요. 여기로. 요렇게 사랑의 짝대기가 여기서 성사가 돼요. 여기서. 30대 능력남들은 본인도 능력이 있기 때문에 여기로 가지 않아. 여기보단 여기로 간다고요. 어리고 예쁜 여자 여기로 가지 않아. 자, 그리고 여기서 가장 많은 분포도를 가지고 있는 30대 평범남과 30대 평범여들은 반띵을 해야 됩니다. 반띵. 자기 객관화가 된 평범남, 평범여, 객관화 오케이 된 사람들. 그리고 밑에는 객관화가 전혀 되지 않았어. 30대 평범여가 아까 여기 능력남으로 향했던, 아까 여기서 간 언니들, 자기 객관화가 되지 않은 언니들의 짝대기가 30대 능력남으로 올라가요. 그리고 자기 객관화가 되지 않은 30대 오빠들의 사랑의 짝대기는 여기로 갑니다. 어리고 예쁜 여자로 향해요. 그리고 또 문제될 게 없는 구간이 자기 객관화가 된 30대 평범남과 평범여들. 여기는 또 이렇게 서로 서로 짝대기가 그어지면 여기도 또 문제가 없어요. 자기 객관화가 되지 않은 평범한 언니들, 그리고 밑도 끝도 없이 상향 지원을 하는 자기 객관화가 되지 않은 평범한 오빠들, 어리고 예쁜 여자를 찾는, 능력남을 찾는 요 그룹이 이제 요 그룹이 연애와 결혼이 힘든 거예요. 그리고 또 더 웃겨. 또 서로 싫어한다? 여기 있는 언니들은 여기 있는 남자들을 능력도 없으면서 야같다, 계산적이다 그러면서 싫어하고, 여기에 있는 남자들은 여기에 있는 여자들을 별것도 없으면서 나이만 먹고 눈만 높다 하면서 또 서로 싫어하는 이 동족상잔의 비극이 일어납니다. 여기 구간에서. 그리고 여기서 제일 안타까운 구간, 여기 언니들, 여기 있는 언니들은 능력이 있기 때문에 여기로 내려오질 않아. 절대 내려가지 않아. 근데 여기 있는 능력남 오빠들이 여기 능력녀 언니들을 봐주지를 않아요. 그래서 여기 능력 있는 언니들은 본인들이 능력이 있긴 하지만 외사랑이야. 사랑의 짝대기가 이쪽으로 넘어오질 않아요. 왜냐면 여기 그룹들은 아까 여기로 갔거든. 아, 그리고 이 방법도 나쁘진 않아요. 30대 능력 있는 언니들이 어리고 잘생긴 남자를 본인의 능력으로 커버할 수 있기 때문에 어리고 잘생긴 남자, 어리고 예쁜 여자, 능력 있는 남자, 여기 세 개의 그룹은 희소성이 있잖아. <laughs> 많지가 않잖아, 이 비율이. 그러니까 우리 30대 능력 있는 언니들은 갈 곳이 적어집니다. 그래서 가장 연애와 결혼이 어려운 그룹들이 30대 능력녀 여기와 자기 객관화가 되지 않은 평범한 남자와 여자들, 여기가 연애와 결혼이 힘들어지는 존이다. 30대 중반이 넘어선 능력 있는 여자들은 어차피 자기가 친구들보다 많이 늦었기 때문에 일종의 보상심리 같은 것도 좀 있는 것 같아요. 내가 원하는 사람을 만나려고 지금까지 있었는데 적당히 타협하고 눈 낮춰서 결혼을 한다는 건 자기가 용납이 안 되는 거야. 이 정도 사람 만날 거면 내가 진작에 결혼했지, 뭐 약간 이런 마음? 그래서 더 포기가 안 되고 타협이 안 되는 건데, 본인이 만족할 만한 능력과 스펙을 가진 남자는 자기보다 더 어리고 예쁜 여자를 좋아한다고요. 그러니까 자기가 만족할 만한 남자를 찾다가 점점 나이만 들어가고 그렇게 30대 후반이 되고 그러다가 앞에 4자 달면 그때부터는 진짜. 그러니까 30대가 됐다고 해서 연애나 결혼을 못하는 게 아니라 자기 객관화가 전혀 안 되고 자기가 너무 잘난 줄 착각한 나머지 밑도 끝도 없는 상향 지원을 하는 남자나 여자, 여기가 연애가 안 되는 거죠. 30대 능력 있는 여자들은 본인도 능력이 좋아서 능력 있는 남자를 찾겠다는 건 그 남자와 매칭은 어렵더라도 이해는 할 수가 있잖아요. 자기도 능력이 있어서 그런다니까 뭐 납득은 할 수가 있잖아. 근데 뭐 없는데 눈만 높고 자기를 과대평가한 나머지 상향 지원하는 사람들이 사랑의 짝대기가 연결 자체가 안 되죠. 그래서 제가 봤을 때 이 그룹에 속하는 사람들은 오랜 시간 연애를 못하고 있다면 연애를 안 하는 게 아니라 못하는 거다 라고 생각해요. 자기 스스로는 연애를 안 하는 거라고 합리화할 수 있겠지만 아니야, 못하는 거야. 내가 원하는 수준의 사람은 나를 원하지 않기 때문에 못하는 게 맞아요. 내가 원하는 조건들 중에 포기할 수 있는 거 하나도 없고 적당히 타협해서 누굴 만날 생각 없다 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하지 않으셔도 돼요. 내가 원하는 그 이상형에 딱 맞는 사람이 어딘가에 뭐 있을 수도 있겠죠. 진짜 있는지 어디에 있는지 상상 속에만 있는 건지는 몰라. 뭐 어디에 있겠지. 그래도 어떻게 포기할 수 없으면 어쩔 수 없죠. 기다려야죠. 무조건 눈을 낮춰라, 포기해야 된다 이 말을 하고 싶은 게 아니라 제가 하고 싶은 말은 내가 나 스스로 나는 요 정도 레벨은 된다 라고 생각하는 게 타인이 봤을 때는 전혀 그 정도 레벨이 아닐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나에게 자아도취 되어 있을 때 찬물을 한 번씩 확 스스로 끼얹어 줘야 돼요. 정신을 한 번씩 차려줘야 돼. 이게 특히 자기애가 강한 사람들은 꼭 필요해요. 그래야 사랑의 짝대기가 갈 곳이 생겨요.